남편이 하자니까 한번 해줘야지. 이런 마음으로 부부관계를 갖는다면 두 분이 사랑이 계속될 수는 없지 않을까요? 제목은요. 부부관계 너무 못하는 남편 어찌해야 할까요? 진지해요 유유라고 하셨어요. 남편이 분명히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일상 대화에서부터 편안하고 솔직한 대화를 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 먼저고요. 그거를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면서 하나하나 해나가셔야 되는데 그 대화가 편안해지는 것이 힘들다면 상담을 통해서 부부 상담하는 곳은 많아요. 근데 정말 두 분이 편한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는 정말 좋은 상담소를 찾으셔서 일상 대화부터 편안하게 풀어가시기를 저는 먼저 권하고요. 그 다음에 너무 빨리 부부관계가 남자의 본게임이 빨리 끝내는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이것은 어떤 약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정해져 있는 능력이잖아요. 시간을 길게 하고 짧게 하는 것은 그 부분은 아내에게 충분한 전의와 그리고 요즘에는 섹스토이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성인샵이 많아요. 그런 것에 가시면은 부부가 함께 가지고 놀 수 있는 섹스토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것들이 많아요. 저도 그런 것을 다 본 것은 아니지만 그런 섹스토이를 통해서 아내에게 충분한 만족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남편이 자신의 만족감을 채우는 순서로 가면 둘 다 만족을 할 수 있는 좋은 부부관계를 맺을 수 있거든요. 재미있는 부부관계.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부부간의 잠자리는 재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재미없는 걸 계속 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근데 정말 재미없는데 의무전으로 해야 된다. 남편이 하자니까 한번 해줘야지. 이런 마음으로 부부관계를 갖는다면 두 분이 사랑이 계속될 수는 없지 않을까요? 서로 부부관계를 할 때 충분히 즐겁고 재밌고, 야, 우리 이번 주말에 우리 같이 잘 거니까, 우리 부부관계를 할 거니까 토요일이 기대돼. 이런 마음이 생겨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에 대한 솔직한 대화, 그 솔직한 대화를 하기 전에 일상 대화가 편안해져야 되는 것, 그것을 통해 부부간의 잠자리의 얘기가 솔직하고 재미있어지고 그 재미있는 가운데도 남편의 어떤 능력적인 부분이 떨어진다면 성인용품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거리를 충분히 가지고 서로 즐기고 느끼고 그런 것을 상대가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부부관계를 가져가시면 더 좋은 부부관계가 되고 또 나아가서는 바람을 피는 일도 더 줄어들고 그리고 서로 더 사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실 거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남녀 간에 뭐 섹스가 중요하냐 이런 말도 안 되는 대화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남녀 간의 섹스는 분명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즐거워야 되고요. 운우지락이라 그래서 남녀 간의 잠자리를 구름에서 뛰노는 즐거움과 같다라고 표현한 문구가 있어요. 그만큼 재밌는 놀이이고 서로 재미있게 즐거워가면서 인생에 나누어야 될 최고의 즐거움 중에 하나라고는 알고 있고 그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즐거운 부부관계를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반드시 해야 되는 노력입니다. 이런 부분도 뭐 부부 상담을 통해서 풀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일상 대화가 편안해지는 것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이 더 풍부하고 더 즐거운 삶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 아이들이 그 행복한 부부의 모습을 보여줄 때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으니까요. 뭐 부부관계에 왜 아이들 성장까지 나오냐 그러겠지만 즐거운 부부간에는 평상시도 훨씬 행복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그 행복한 모습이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맞으니까요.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조금이라도 여러분 삶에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